안녕하십니까, 다덴연어입니다. 오늘 열리라는 소프톤, 네, 엄청 핫한 주제가 하나 있어가지고 지허브가 불법 프로, 프로그램이다 아니다, 막 이걸로 엄청난 언쟁들이 있어서 그거 관련해서 저도 그냥 제 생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지허브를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. 많, 많으신데 제자리 사냥하시는 분들 솔직히 지허브 다 쓰시잖아요. 사실 저도 쓰고 있고 지허브. 근데 이제 이게 불법 프로그램으로 바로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이런 거에 찬반 논쟁이 되게 많 있어서 그런 거 관련해서 그냥 제 생각도 말해볼 겸 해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는데, 음, 저는 일단은 지땡오토나 지허브나, 아 그냥 지, 그 말해도 되나? 그거? 아, 안 되겠지? 어. 아무튼 지땡오토나 지허브나 똑같이 둘 다 불법 프로그램이라고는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다크에덴에서 어, 인정을 안 해주지 않습니까? 허가를 안 해주는 프로그램이니까. 그러면 다 불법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제자리 사냥할 때 지허브를 쓰던 뭐 지땡오토를 쓰던 똑같이 바로 일 차의 불법 영구 정지를 때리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운영자분들이 뭐 제자리 사냥터, 제자리 사냥터 맵에서 막 계속 모리, 모니터링 하시면서 막 그렇게 빡세게는 안 하겠죠. 뭐 다른 이런 이동 사냥터라든지 이런 데서 조금 모니터링하고, 어, 운영자님이 모니터링을 했을 때, 판단을 했을 때, 어, 저 캐릭터가 패턴이 일정하네, 똑같네, 뭔가 불법 냄새가 나네 하면 그때 뭐 그렇게 제재를 하시겠죠. 뭐 무분별하게 뭐 제자리 사냥 지허브인데도 그냥 어? 오토네? 하고 막 바로 영정 때리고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해-, 운영진들 분께서 잘 해주시지 않을까. 근데 뭐 통수에덴이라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아, 그런 거에서는 그래도 조금 잘 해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판단 같은 것도 네, 잘 해서 억울함이 없도록 이렇게 진짜로 불법 프로그램 쏟아내서 잘 처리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굉장히 뜨거운 감자예요. 굉장히 논란 속에서 <laughs> 무인 일 차 분들이랑 <laughs> 언쟁도 있고 막 보니까 채팅방도 구경 가봤는데 그래가지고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지업을 쓰건 지땡 오토를 쓰건 어차피 걸리면은 영자님 모니터링에, 모니터링에 걸리면은 무조건 일, 일 차부터 불법 영구정지긴 한데, 대신에 제자리 사냥터는 조금 좀 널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 조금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예. 너무 어, 나는 지어브 쓰니까 괜찮아 하고 방심하시다가 또 영정당하시지 마시고, 또 그렇게 영정당하신 분이 있었습니다, 다키아에. 그래가지고 지어브, 아, 아, 어, 지, 지어브 돌리시다가 뭐 그런 분이 있다고 하는데 진짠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지만, 그분이 지땡 오토를 썼는지 지허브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뭐 그렇다고는 하니까 뭐 아무튼 다들 조심하셔서 열심히 사냥도 하시고 폐줍도 하시고 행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. 아, 그리고 어, 체인저 서버 좀 놀러오세요, 형님들. 복귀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체인저 괜찮습니다. 시골 서버라 어, 피케이에 지치신 분들, 어, 게임 시간이 어, 길지 않으신 분들은 어, 시골 서버에서 하시는 게 정말 마음도 편안하고 정말 좋습니다. 재밌고. 복귀하실 아우 유저분들은 뭐 단톡방에 오시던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던 하면은 큰 도움은 못 드려도 그래도 어느 정도 네, 도움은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십시오. 같이 체인저에서 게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서버 통합 좀 제, 제발 되라. <laughs> 레페토랑 되라. 나중에 한 몇 년 뒤에 뭐 일 년 뒤에 다키아랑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뭐 트렌은 트렌 서버 고유 서버이기 때문에 트렌은 쭉 가는 게 맞고, 아무튼 행덴하십시오, 형님들.